보통 두드려보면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일반인들은 소리로 좋은 수박을 판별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두드려보지 않고 맛있는 수박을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수박의 아래쪽에 있는 배꼽 부분을 보면 됩니다. 배꼽이 크면 수컷, 작으면 암컷인데 배꼽이 일 센티미터 이하로 작은 것이 당도가 더 높습니다. 두 번째로 수박의 검은색 줄이 꼭지부터 배꼽까지 끊기지 않고 선명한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. 무늬가 너무 많고 어지럽게 되어 있는 수박은 햇빛을 잘 보지 못한 수박일 가능성이 높아 당도가 떨어져 있기 쉽습니다. 세 번째로 수박의 꼭지 부분이 작고 전체적으로 말라 비틀어져 있으며 꼭지 부분이 안쪽으로 조금 폭 들어가 있는 수박이 좋습니다. 보통 수박은 완전히 익으면 꼭지가 말라 자연적으로 끊어지며 꼭지가 전체적으로 싱싱하다면 아직 완전히 익지 않은 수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 번째로 껍질을 확인했을 때 하얀 가루가 묻어있다면 그건 농약이 아닌 과분으로 당도가 높을 때 과일 껍질 표면에 생겨나는 가루 과분이 있다면 당도가 높을 확률이 높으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수박 잘 고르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봤는데 좋은 수박 골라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이상 퇴근하고 싶은 도비였습니다.